여기에서는 지난번에 작성하던 그 response letter, appeal letter 관련해서 거의 다 작성이 됐는데 Grammarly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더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다 작성이 됐고 거의 완벽하다고 생각을 해도 이렇게 grammar 프로그램을 사용하게 되면 또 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Grammarly라는 이 프로그램은 웹에서 다운받을 수 있고 무료 버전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예를 들어서 구글 공유 문서 같은 데서 할 때 백그라운드로 깔려서 이렇게 checking을 해주고 이상한 것이 있으면 밑에 이렇게 빨간 줄이 그어집니다. 그래서 이것을 보면 되는데 굉장히 유용합니다. 유용한데 문제는 뭐냐면은 완벽하지 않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떨 때는 좀 엉뚱한 서제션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됩니다. 수동태를 굉장히 싫어한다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다 고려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빨간 줄 그어진 거 보면 여기 이제 이렇게 보면 a evaluation 하라는 거예요. 그래서 request reevaluation of our revised manuscript인데 a를 붙이라는 거는 어떤 한 행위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a를 붙여도 될 것 같아요. 이런 거는. 그래서 이거는 a를 붙이는 걸 하고요. 근데 이런 데 보면 has large importance, large인데 a를 붙이라고 해요. 요거는 확실히 잘못된 것 같습니다. 이건 잘못된 제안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칸마를 없애라는 거죠. 이 second reviewer가 이 다음에도 주어기 때문에 이거는 스타일상 없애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건 없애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 attention에 보면 the attention을 하라는 건데 요거는 the를 안 붙여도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또 the를 빼라는 거거든요. 여기는 뭐 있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 evaluation by the two reviewers contradict거든. evaluation이 단수니까 이거는 확실히 잘못된 거죠. 이거는 이제 우리가 고치다가 실수한 건데 이건 contradict 고치든지 아니면 두 사람이 했으니까 앞에도 a evaluation 한 것처럼 그 한 행위를 evaluation이라고 했을 때 두 사람이 했으니까 evaluations라고 해도 되겠죠. 그러면 이거는 evaluations니까 contradict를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여전히 지금 이 고치라고 하고 있죠. 이건 확실히 잘못된 겁니다. 뭐 이런 부분들은 지금 이 색깔로 쓰여진 거는 원래 reviewer들의 코멘트이기 때문에 그거는 우리가 고칠 필요가 없고 우리가 쓴 것만 보면 되는데 여기 보면 indirect evidence인데 여기 관사를 붙였죠. 그러니까 이건 관사를 붙이지 말든지 아니면 a piece of indirect evidence 이런 식으로 적으라는 거죠. 그래서 요거는 evidence에는 보통 관사를 안 붙이기 때문에 이거는 오늘 없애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spherical symmetry니까 a라는 말을 붙이지 말라는 거죠. 그래서 이건 a를 없애는 게 맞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여기는 이제 the를 붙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the를 붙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Such a large variation인데 여기는 a를 붙이라는 거예요. 이거는 붙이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여기 보면 decay constants vary gradually. 그러니까 vary라는 게 동사죠. 변한다는 건데 이걸 이제 이거를 vary로 바꾸라는 건데 이건 완전히 잘못된 거죠. 가끔 이런 황당한 서제션을 할 때가 있습니다. 이런 걸 조심해야 됩니다. 여기 보면 the donor on인데 관사를 붙여라. 붙여주고 여기는 보면 S 붙이지 말라는 거죠. 왜냐면 another type of 그러니까 another니까 S를 안 붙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우리가 간과한 것 같고요. 이렇게 as follow인데 as follows 해야 되겠죠. 여기도 틀린 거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종합을 하면 이 Grammarly라는 이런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굉장히 편하고 하지만 우리가 사용을 할 때 그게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물론 미래에는 더 완벽해지겠죠. 그래서 우리가 보조 도구로 사용하기에는 좋지만 그것을 맹신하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. 헷갈릴 때는 그 부분을 따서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면 됩니다. 그래서 그 문장이나 그렇게 사용하는 게 자주 쓰이면 바로 잘 나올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잘 나오지 않겠죠. 그래서 Grammarly라는 프로그램 뭐 혹은 다른 grammar 프로그램들 있겠죠. 그런 프로그램과 이런 구글 검색을 동시에 해서 사용하는 것이 안전하다는 것이 핵심입니다.